안녕하세요, 여러분. 근데 오늘 게임 하려고 로블록스에 들어왔는데 로이랜드님 사 층이 있더라고요. 일단은 어, 이제 집사님 사 층 되네? 이제 집, 이제는 하다하다 집사님까지 사 층 하네요. 사 층이 한 명 더 생겼네요. 에? 잠깐만요. 아니! 아니, 나 이거 재설정해야 돼. 아니, 저 아무 명령어도 안 했거든요? 근데 제가 갑자기 집사님이 돼버렸어요. 네, 재설정할게요. 일단. 재설정하면 풀리겠죠? 어, 풀렸다. 재설정하니까 풀렸어요. 네. 저한테 이런 명령어 하지 마세요. 오씨, 깜짝이야. 어? 또이님. 또이또이님이 갑자기 왜 나오자. 이거 사 층 하는 거 아닌가? 이 정도면? 이 정도면 사람들이 지금 사 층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? 아니, 이 정도면 사람들이 지금 사 층 하는 거 같은데? 어, 또이님 사 층 하는 사람 있다. 말 안 할게요. <coughs> 어, 사 층 죽었다. <laughs> 오씨, 베이컨이가, 베이컨이, 어? 어쨌든, 오늘 영상 종료할게요. 그럼 안녕.